안녕하세요. 마카다입니다. 제가 그 시골로 들어온 지가 올해로 지금 사 년째, 오 년째인가 그렇거든요. 그 제가 시골에서 그 전원 생활을 하면서 그 좋았던 점들을 그 몇 가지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첫째, 이제 저 시골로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좋은 게 공기입니다. 요즘 저 도시 나가면은 갖다 놔 미세먼지 그 많잖아요. 근데 시골에도 그 물론 미세먼지가 퍼질 수야 있지만은 그래도 시골에는 아직까지 공기가 저 좋습니다. 특히 아침에 일찍 일어나 가지고 그 문 열고 이렇게 나가 보면은 그 신선한 공기가 입안에 확 그 온 몸으로 느낄 때가 가장 참 그 좋아요. 그러고 또 아침 낮에 그, 그 사람마다 틀리겠지만은 닭 우는 소리 있지요. 그 닭 우는 소리가 동네마다 퍼질 때, 야, 이건 내가 참 정말 시골 전원 생활을 하고 있구나. 그 이런 거를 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두 번째 제가 또 좋은 게 그 시골에서는 사계절을 진짜 온몸으로 제대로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. 특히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 각 계절마다 이렇게 좋은 점들을 그 제 눈으로 이렇게 그 보면서 그 시간이 지나가는 흐름을 느낄 수가 있어서 그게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시골에서는 일단 생활비가 그 도시보다 진짜 많이, 많이 적게 들어갑니다. 그 시골 같은 데는 물론 배달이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그 바, 대부분 배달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사 먹고 싶어도 뭐 특히 통닭이나 저 뭐 피자 뭐 이런 종류를 저 중화요리 같은 거를 가끔씩 이제 뭐 사 먹고 싶어도 배달 자체가 안 되니까 그렇게 해가 간식비가 자연적으로 이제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, 그러고 또 주변에 시골에는 주변에 텃밭이 또 저 많이 널려가 있거든요. 그 거기서 조금씩 채소를 가까워 먹어도 청정 먹거리가 생기잖아요. 그러니까 야채 종류 같은 경우에는 자기, 자기가 조금만 부지런하면은 그 모든 게 그 야채 종류는 자급자족이 가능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또 생활비가 많이 줄고 진짜 유기농 음식을 그 재료를 만들어가 먹을 수 있다는 그런 그 매력이 있더라고요. 그러고 또 좋은 게 그 소음 문제. 그 도시에서는 보통 대부분 저 아파트에서 생활을 하잖아요.
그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서로 이제 밀집대가 빡빡하게 아래 위로 이제 살다 보니까 그 층간 소음 문제라든지 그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고, 특히 이제 소음에 또 민감한 분들은 거기에 대해 스트레스를 참 엄청 많이 받고 그 그러시는데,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도시에서 아파트 생활을 하다가 물론 제가 두통이 좀 많이 있었어요. 그래 두통 있을 때마다 내 약을 달아먹고 이랬는데, 그 시골로 오면서부터 어느 순간 그 두통이 싹 사라졌어요. 완전히 없어졌습니다. 병원 안 가도 될 정도로. 그게 참 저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 시골에서는 주변 소음이 생길 게 없어요. 그냥 뭐 지, 지나가는 경운기 소리나 뭐 그런 소리만 가끔 한 번씩 저 들리고 하지, 그 나머지 뭐 기계적인 소음이나 뭐 심한 그런 소음 같은 게 안 들리는 게 그게 참 좋더라고요. 그 그러고 또 그 도시에 살 때는 그런 게 참 많았는데, 운전이 되게 도시에서는 액티브하게 운전을 하다가 그 시골로 이제 들어와서부터 어느 순간 운전 습관이 이게 고쳐지게 돼요. 되게 운전 자체가 그 여유롭게 이래 운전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운전이 여유로워지니까 마음 자체도 좀 슬로우 슬로우 이런 식으로 가게 되고, 이 마음에 참 안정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시골서는 이렇게 급하게 운전을 할 일이 없잖아요. 도시처럼. 도시는 뭐 직장 생활이나 뭐 이런 저런 문제 때문에 참 빨리빨리, 그러니까 입에 배길 정도로 참 스피드하게 움직여야 되는데, 시골에서는 <laughs> 그런 게 없으니까 운전하는 자체도 즐겁고 마음이 여유롭고 그런 점이 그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시골서는 그 요즘 시골 정이 옛날 같지 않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시골에는 이웃 간의 정이라는 게 지금 남아 있거든요. 그 소소한 먹거리 같은 것도 그 주변 이웃들하고 조금만 소통이 돼도 서로 나누어 먹고 갖다 주고, 그 또, 또 텃밭 같은 거는 농사를 안 지어도 그 주변에 또 텃밭 그 농사 짓는 저 할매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 한 번만 얘기를 해도 자기가 뭐 저 안 짓는 그 야채 같은 게 있어 갖고 필요할 때 이래 그 얘기를 하면은 스스럼 없이 이래 따가지고 가서 먹으라 하고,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뭐 거부감 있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. 시골에는. 그러니까 시골살이를 해보니까 이게 참 마음의 여유를 이 찾을 수 있다는 게 그게 참 저한테는 가장 큰 매력이고 그 좋은 점인 것 같더라고요. 그 혹시나 그 향후에 그 시골로 이제 전원 생활을 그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저 시골에 이런 좋은 점들이 있으니까 한번 저 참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